이세돌 4집 들은 지 지금 2년이 지났어 거의. 어? 우리 이세돌 4집 녹음 끝난 게 1년 9개월 됐어 지금. 올해 나옵니다. <laughs> 올해.
<laughs>
올해 나와요. 헬로 키티
이거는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거죠.
올해 나옵니다.
그쵸? 여러분 피규어 사봤어요? 피규어? 피규어도 엄청 퀄리티 좋은 피규어를 사려면은 기다려야 되잖아요. 예약 주문해놓고. 그저 그런 느낌을 계속 기다린다고 생각해요 그냥. 근데 또 문제가 생기면 또 밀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럴 수 있지. 나도 전에 피규어 샀는데 처음으로 사봤거든요 그거를. 아니 그런 기다림이라는 거지. 아이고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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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그래. 몰라 몰라 몰라. 난 그런 말 한 적 없다.